저는 이 돕는 배필이라는 단어를 새로 읽었어요. 유교 문화권에 있었던 사람들, 그러면서 개신교 신앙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경우에는 당연히 아까 나왔던 그런 텍스트들 같이 해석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남편을 성공시키는 아내, 그게 도움이지. 하지만 에제르 케네그도의 원문은 그의 마주봄 같은 도움, 둘이 마주보기 전까지는 어떤 도움을 주어야 할지 사실 우리는 몰라요. 이건 여성 남성의 문제가 아니라 둘이 마주보았을 때, 마주보면 보이는 건 바로 너예요. 너의 부족함도 보이고 사실 너의 장점도 보이고 너가 무엇을 꿈꾸는지가 보이고 네가 지금 무엇 때문에 괴로운지가 보이죠. 마주보면 보이는 건 너예요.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태초부터 인간을 만드실 때요, 자기 주장하고 상대방을 지배하고 다스리라고 만드신 게 아니고 사실은 너를 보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유일한 존재, 자연 법칙에 따라서 약육강식의 적자생존의 삶을 살아가는 다른 동물들과는 다르게 도와줄 수 있고 살려낼 수 있고 그 재능을 북돋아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지은 인간 너희 둘이서 서로를 마주보면서 서로를 건설해가라. 그런 존재로 태초부터 지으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에제르는 사실은 둘이 마주보기 전까지는 남성의 에제르, 여성의 에제르 이런 식으로 규정할 수 없다는 것이 태초의 페미니스트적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어주신 짝 공동체의 소명이죠. 그걸 제가 페미니스트라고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이 여성 편이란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페미니즘을 정의한 거죠. 아직 자신들의 의미를 이 시스템 안에서 말해본 적 없는 사람들, 그들의 의미가 제도에 반영되지 않은 사람들까지도 챙겨오면서 그들의 의미가 우리 시스템 안에서 반영되고 그들이 배제되지 않는 삶 속에서 서로를 건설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저는 그것을 하나님 나라라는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는 더 적합한 이름을 찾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 교회가 그리고 크리스찬 신도들이 페미니즘을 제대로 받아들인다면 예수께서 그렇게 원하셨던 하나님 나라가 앞당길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교회는 페미니즘과 함께 가도 전혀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